날마다 말씀과 동행하는 동행묵상입니다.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본문은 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제목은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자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은 일곱 대접 재앙 중에 나머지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재앙을 다루고 있는 본문입니다. 전반적으로 오늘 본문 세부 구절을 살펴보시기 전에 먼저 큰 틀을 묵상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통제하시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운행하시고요. 최종적으로 악의 심판을 완성하시고 고난당하고 핍박당하는 성도들의 믿음을 보시고 회개의 기회를 허락해 주실 것이다. 이런 아, 메시지입니다. 말씀이 없으신 분들은 하나님 왜 이런 시험을 허락하느냐, 이 세상 살이가 왜 이렇게 힘드냐라고 반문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핑계를 대는 거죠. 내가 싸워 이겨야 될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우리는 로봇이 아닙니다. 우리는 선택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 그게 이제 이 피조물 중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유일한 존재인 인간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과 그 인간에게 주신 자유의지가 있는 거죠. 만약 우리가 로봇처럼 설정되어 있다면 그것은 자발적이고 인격적인 하나님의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지 로봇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형상을 허락하셔서 인간이 많은 선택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사랑하고 어, 붙어 있도록 싸워가도록 하시는 그야말로 가장 어려운 사랑을 하시기로 작정한 겁니다. 인간 간의 사랑도 마찬가지죠. 의지를 발휘하고요. 많은 선택지 가운데에서 나를 사랑해주고 버텨주고 함께 할 때 그게 사랑이라고 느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 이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만 그렇게 하시냐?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형상을 허락하셔서 많은 선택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사랑하도록 하시는 그야말로 가장 어려운 사랑을 하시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어, 우리 저 그리스도인만 그러냐? 아닙니다. 저는 사회과학인, 예, 상담 심리를 공부하고 상담하는 사람입니다. 믿지 않는 그리스도인, 아, 넌 크리스천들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분들의 그 성장과 성숙이라는 것이 온실 속에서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사랑과 지원을 받으면서 본인 스스로 싸우면서 때론 실패하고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나면서 회복한 사람들. 그러니까 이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일곱 대접의 심판 속에서만 사람들이 성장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만 별나게 하신다는 생각 마십시오. 마지막 종말론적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이 과정을 믿음으로 통과하면 할수록 강해지고 더 확신이 생기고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깨닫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시험을 보는 거고요. 직장인들은 고가 평정을 받는 거죠.
이 큰 틀을 우리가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본문 보시면 십이 절에서 십육 절 첫 번째 문단의 핵심 메시지는 그 유명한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냐를 너무 현실적으로 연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세대주의 성경 해석이라고 해서 이 여기 나와 있는 상징들을 오늘날 어떤 사람, 지도자, 나라로 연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아, 건강하지 않은 성경 해석입니다. 그 영적으로 상징적으로 해석하면 돼요. 자, 이들은 왕의 권세와 같은 힘을 가지고요. 거짓 선지자의 입이 열리고요. 십사 절 귀신의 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어, 말을 잘하고요. 그 다음에 능력 있어 보이고요. 온 천하 사람들을 모읍니다. 권세가 있어 보이죠. 이거를 무슨 어떤 특정 국가나 대상이나 어느 나라 군대로 보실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어떤 이 세력들이 뭡니까? 죄의 세력, 아, 이 쾌락의 세력, 그 다음에 이제 경제 세력 다 이렇게 보이잖아요. 어, 귀신의 영, 이적을 하면서 이적을 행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 귀신들, 어, 이 무속인들, 이런 사람이 이적 행할 수 있습니다. 그건 이제 마귀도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 이적만 보고서 이렇게 하는 거는 참 어리석은 일입니다. 십오 절 중요합니다. 아, 그러나 하나님 완전히 승리하실 건데요. 다만 누구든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이제 죄를 짓는 상황 가운데 이제 이렇게 벌거벗게 되지요. 부끄러움을 보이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성령의 옷, 말씀의 옷 이걸 지켜야 됩니다. 은혜의 옷을 지켜야 되고요. 우리가 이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것이 이제 복이 있는 겁니다. 어, 보십시오. 세상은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 물질, 명예, 쾌락, 성공, 행복 이것을 우상삼게 합니다. 그래서 그 속에는 절대로 완전한 행복과 구원이 없어요. 이 마지막 시대에 치열한 이 아마겟돈 전쟁 속에서 저들이 바라는 것은 귀신의 영, 사단의 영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를 부끄럽게 하고 벌거벗음 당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의지를 가지고 깨어서 하나님 앞에서 어, 성령의 이름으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런 여러 가지 어렵고 위험한 환경들을 만들지 말면서 우리를 지켜나가야 되죠. 그게 정말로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 거고 현실적으로도 남는 겁니다. 우리는 날마다 신문과 뉴스를 통해서 확인합니다. 이적을 행하고 천하 왕들을 호령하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 밖에 없으면 그 끝은 반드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지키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자리, 예배의 자리, 성도의 자리, 가정의 자리를 잘 지키십시오. 심판은 똑같이 옵니다. 둘째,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결국 모든 우상과 하나님 무시하거나 관심이 없거나 하나님을 형식적으로 대하는 모든 종류의 불신은 심판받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맹렬한 진노의 잔을 받게 되죠.
이십일 절에 구약의 출애굽 때처럼 아, 멸망의 우박이 내립니다. 그 이때 사람들은 회개하기는커녕 하나님을 비방한다. 아, 믿음이 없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재앙 자체에 매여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재앙의 이면의 영적인 의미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이 일이 내가 왜 이 일이 왔는지에 대한 이 반성, 회개, 이거 안 하죠. 그 교육심리학에서는 이거를 이제 조망적 사고라고 해요. 이 일이 왜 왔는가를 크게 조망할 줄 알아야 성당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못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바로 원망하게 됩니다. 하나님 원망하게 되고요. 나를 원망하게 되고 내 주변 사람도 원망하게 되죠. 이 케이스, 이 본문의 케이스에서 보면 이들은 재앙을 스스로 불렀고요. 깨어있지 못했습니다. 아마겟돈 세력에게 충성했다. 여기에 대한 회개가 시작이 돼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의 고통과 멸망 자체 때문에 내가 싫습니다. 그래서 남도 싫고요. 하나님도 싫어하는 멸망의 길로 가게 하는 것이 이 사단 권세의 최종 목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성도 여러분, 기회가 있습니다. 큰 우박과 같은 재난을 제대로 맞았습니까? 그러나 아직 주님이 오시지 않았습니다. 내 인생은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십오 절 말씀대로 살지 않았음을 인정하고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그 길만이 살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본분과 지켜야 될 영적 자리를 이탈하여 하나님 앞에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아마겟돈 전쟁의 중심으로 들어가서 결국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이 부끄러움 당하는 이 현실, 이 재앙 문제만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너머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있었는지, 내가 왜 이렇게 이런 일을 당하게 됐는지 돌아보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서 진정한 회복 이루게 하여 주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